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이르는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이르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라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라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시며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이 사람들 모두는 어, 어떠한 이 소속을 가지고 살아가죠. 어, 이 가정에서의 소속, 혹은 학교에서의 소속, 직장에서의 소속, 또한 교회에서의 소속 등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 영적인 소속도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성도들의 소속, 이 그리스도인들의 소속, 그 정체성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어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우리는 이 죄와 허물로 죽은 존재였고 그로 인하여서 흑암의 권세, 즉 어둠의 나라, 그의 어둠의 백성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우리를 건져내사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백성이 되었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이 정치적 왕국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시는 영적인 왕국인 것입니다. 십삼 절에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라고 했습니다. 이 옮기셨다라는 말에는 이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고대에서는 이 나라와 나라와의 싸움에서 승리한 나라는 그 패한 나라의 국민을 임의로 이동시켰습니다. 구약에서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패망하였을 때 앗수르의 포로로 붙잡혀갔고, 남유다가 바벨론에 패망하였을 때에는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게 된 근거는 바로 구속과 죄사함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말미암아 마귀의 종노릇하던 그 인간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 죄값을 치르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철폐하심으로 승자가 되셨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서 죄에서 해방된 진정한 자유인이 된 것입니다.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골로새 교회는 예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를 숭배하고 신비주의, 율법주의, 금욕주의들이 섞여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만 충분하다. 그분은 단순한 교사가 아니라 만물의 주이시다 라고 단호하게 선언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셨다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 것인가? 첫째는 그 나라는 바로 구원의 나라입니다. 이 구원의 나라라는 것은 어떠한 곳에서 건져내셨다, 강제로 끌어내셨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죄의 노예였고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었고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던 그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우리를 옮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아 얻었도다.
이 속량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값을 치르고 사다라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럼 어떤 값을 치렀다라는 것입니까? 그 값은 바로 예수님의 피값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에 입국할 수 있는 조건은 어떤 행위와 노력이 아니라 바로 오직 예수님의 피값, 예수님의 보혈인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나의 어떤 행위와 노력으로 내가 이만큼 하면, 내가 이걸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나를 더 받아주시겠지라는 그런 착각을 하게 되기 마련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용서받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가 어떤 곳인가? 두 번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나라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인 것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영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푸뉴마입니다. 이 푸뉴마는 영 혹은 바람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바람 같은 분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바람의 특성이 어떻습니까? 분명 바람이 불고 바람이 있다라는 것은 존재는 하지만 그 바람 자체가 눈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시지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시면 빌립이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예수님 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를 알고 싶다면, 하나님의 그 성품과 뜻을 보고 싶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하나님 아버지를 가장 완전하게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만 말하지 않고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신 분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것도 아버지 품속에 있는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표현은 아버지와 가장 친밀한 관계에 있으신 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완전히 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완전하게 백 퍼센트 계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타내셨느리라 라고 했는데 이 나타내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엑세게오마이에서 왔는데 이 설명하다, 해석하다, 밝히 드러내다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을 설명해 주셨다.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사복음서만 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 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주라고 하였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이것은 바로 모든 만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은 모든 권력과 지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 만물의 창조주시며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권자이십니다. 이 사단 마귀마저도 지금 일시적으로 하나님을 반역하고 있지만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정해진 시간 안에 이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돈이나 권력, 명예나 쾌락을 바라보고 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은 바로 창조주의 뜻에 있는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칠 절 말씀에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은 이 창조된 만물보다 당연히 먼저 계셨습니다. 창조주가 이 피조물보다 먼저 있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즉 창조주가 이 피조물보다 먼저 있었다는 사실은 그만큼 이 피조물들이 이 창조주에 대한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기서에 보면 욥이 큰 고난을 당한 뒤에 이 자신의 그 무죄함을 주장하면서 하나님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설명해 달라고 계속 물었을 때 욥의 친구들이 네가 죄를 지어서 벌받는 것이라고 단정하니까 욥은 그 말에 동하, 동의하지 않으면서 점점 하나님의 공의를 따져 묻는 태도로 나아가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세상을 창조한 것이 누구냐? 자연을 다스리는 이가 누구냐? 생명의 질서를 정한 이가 누구냐? 이 질문을 받은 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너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러나 나는 모든 것을 알고 다스리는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에 동의를 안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즉 만물의 창조주로서 피조물보다 먼저 계셨다. 즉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재성이라는 것은 피조물인 우리가 그분의 절대 주권과 지혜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시고 뛰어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 이 지구는 지금도 시속 약 천육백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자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속도보다 더 조금 더 빠르거나 조금 더 느리게 된다면 이 지구상의 모든 생물은 얼어 죽든지 타 죽든지 할 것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안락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조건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그 예수님이 그 일을 지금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과 설계 아래서 만들어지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삼 차원을 뛰어넘어 이 사 차원에 계십니다. 즉 삼 차원의 안에 계시면서 동시에 그 삼 차원의 세계를 초월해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시간과 공간 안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예수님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그의 피조물인 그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온 우주가 어떤 그 우연히 굴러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붙들고 주관하고 계시기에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팔 절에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영인 그 성령이 교회에 와 계시기 때문에 교회는 살아있는 예수님의 몸인 것입니다. 또한 교회는 마치 태아가 탯줄을 통하여서 어머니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믿음이라는 탯줄을 통하여서 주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생명의 근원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도와 통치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의 의미로서 이 세 번째는 바로 이 나라는 화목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친히 피 흘려 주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아담 이후의 모든 인류는 죄와 저주와 이 사망의 이 삼 대 재앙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피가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을 철폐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가져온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기만 하면 저주 대신에 이 축복과 사랑이 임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화평은 우리 인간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 즉 만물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누구든지 보혈을 주장하면 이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보혈로 화평을 구하면 성령께서 그 피를 통해 화평을 가져다 주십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놓아졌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다시 화목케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었기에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관계가 회복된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은 당연히 사람들과의 화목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나아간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정작 이 성도들과 이 이웃 사람들과 화목하지 않고 또한 그들과 사랑을 실천하며 섬기며 나아가지 않는 모습이라고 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미움과 원망을 내가 지금 붙잡고 있다면 당장 십자가 앞으로 가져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시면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원수 되었던 우리들을 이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신다는 이 선언은 너무나도 감사한 선언이지 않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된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이 구원의 선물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할 자세는 바로 믿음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백성으로 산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인생의 중심에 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백성의 삶은 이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으로의 전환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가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라는 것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고 죄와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거룩이란 것은 완벽이라는 것이 아니라 죄를 미워하고 죄에서 돌아서는 태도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더 이상 죄의 노예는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와 타협하는 모습, 이 정도는 괜찮겠지. 다들 이렇게 하는데 뭐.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나도 싫어한다 라는 주장으로, 그 고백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교회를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곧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모습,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 공동체 안에서 섬길 자리를 찾는다. 어, 이번 주 월요일이었나요? 이 새벽에 눈이 많이 왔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새벽, 어, 예배를, 어, 드리고 이제 기도를 한 후에 아, 이, 이 주차장에 하얗게 쌓여진 눈을 보면서 어, 이것을 치워야지, 이걸 치워야 사람들이 주차도 하고 교회에, 어, 어떤, 어, 눈들이 이제 치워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치워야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전 같았으면 이제 하나의 일로 보고 노동으로 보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안 왔으면 좋겠다. 교회 이거 하늘에서 내리는 하얀 쓰레기 이거 어떻게 하면, 이런 생각으로 했다면 어, 사실 그렇게까지 어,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어, 그 안에서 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과 같은 거니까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어, 이 새벽 예배를 드렸던 우리 권사님과 이 집사님과 함께 어, 끝까지 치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교회를 사랑하는 이 마음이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있어서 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몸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당연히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당연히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일들, 교회에서 필요로 하는, 교회에서 해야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또 주님을 위한 일이니다 보니 그 마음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모습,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섬길 자리를 찾는 것. 이 교회를 이 비판의 대상이 아니라 기도의 대상으로 보는 것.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의 삶은 그냥 개인주의, 그냥 내가 나만 배부르고 나만 떵떵거리며 살면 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장차 갈 본향 하늘나라, 새하늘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의 그 하늘나라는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함께 더불어 사는 곳입니다. 그 천국의 모형이 바로 우리 교회이지 않습니까? 이곳에서 함께 더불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원의 소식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을 숨기며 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임을 숨기지 않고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며 기회를 만들어서, 혹은 기회가 오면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받은 예수님의 그 은혜를 소개하는 자가 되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더 이상 흑암의 권세 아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흑암의 권세에서 건짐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이 어떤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입니다. 어떤 느낌의 문제가 아니라 선포된 진리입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나에게 닥쳐진 그 상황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여도 우리의 그 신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네가 무엇을 가졌느냐, 네가 얼마나 성공했느냐라고 세상의 손가락은 우리를 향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 안 하시죠. 너는 내 아들의 핏값으로 산 자들이다. 너는 내 나라의 백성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백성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미 우리의 인생은 의미 있고 존귀하고 가치 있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는 예전 방식대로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아닌 삶으로 돌아갈 수 없고, 죄와 편안하게 손잡고 살 수 없고, 교회를 가볍게 여기며 살 수 없고, 복음을 숨기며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다른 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하나님의 자녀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고, 흔들려도 버려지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언젠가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미 시작되었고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하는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우리의 말과 선택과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어디서 오겠습니까? 우리의 힘과 우리의 어떤 결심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 실제로 살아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시고 죄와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담대함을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은 다른 말로 하면 매 순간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도 성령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시오. 결정을 할 때도 성령님 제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해주세요. 유혹을 만날 때도 성령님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의 백성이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의 자리에서 드러납니다. 우리 모두가 왕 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성령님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